오빠 스물세 살로 살아요. 얼굴은 스물셋. 아, 음. 제가 자랑 하나를 좀 해도 괜찮을까요? 얼마 전에 제가 차 구경이 너무 하고 싶어서 전시장을 갔어요. 그런데 전시장에서 저를 못 알아보신 거예요. 차 어떤 거 보러 오셨는지 막 여쭤보시길래 그냥 뭐 차 그냥 아무거나 보러 왔어요. 나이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? 이제 나이대에 맞는 차를 추천해 주시고 싶으셨나 봐요. 나이가 한 스물세 살 되시나요? 이렇게 마스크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나이가 한 스물셋 정도 되시죠? 아니요. 저 서른셋. 네, 놀라셨죠? 그러고 나중에, 나중에 알아보셨어요. 스물세 살 됐어. 에휴. 근데 저는 그런 거 기분이 뭐 별로 그런 거 없을 줄 알았거든요. 뭐 립 서비스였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기분 좋던데? 아, 그래서 차를 살 뻔했잖아. <laughs> 광대가 한껏 치솟아 있다. 나이 들면 어려 보이고 싶나 봐요. 어렸을 땐 어려 보이는 거 진짜 싫었거든요. 막 나 어리게 보면 아니거든? 나도 어른이거든? 약간 이랬었는데 지금은 어리게 봐주니까 너무 좋았. 아무튼 제가 스물세 살 얘기를 들으면서 그 생각이 났답니다. 아이, 뿌듯해라. 스물세 살이면 저랑 친구네요. 친구 할래요?